네, 안녕하세요. 오토플레이입니다. 저는 지금 현대의 싼타페 풀 체인지 5세대 모델이죠. MX-5를 시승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과연 이 차가 어떤 매력을 보여주는지, 어떤 가치를 지니고 있는지 저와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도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네, 싼타페 사실 대한민국 SUV에서 빼놓을 수 없는 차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정말 엄청난 영향력을 갖고 있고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사랑받아 왔으며 일명 국민차라고 부르기에도 손색이 없죠. 더군다나 세단보다 SUV의 선호도가 높아진 지금에 와서는 오히려 소나타나 그랜저, 아반떼 같은 모델보다 좀 더 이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모델이기도 합니다. 때문에 현대자동차에서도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 수밖에 없는 그런 차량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5세대로 거듭하고 진화하면서 과연 어떤 가치를 가지고 좀 더 개선이 되고 더 매력적으로 바뀌었는지를 살펴봐야 되겠죠. 지난 며칠 동안 이 차를 좀 타보면서 과연 어떤 매력이 있는지, 이 차를 소비자들이 구매해야 될 이유가 뭔지를 생각하면서 시승을 좀 해봤습니다. 일단은 외관 디자인이 확 바뀌었습니다. 정말 확 바뀌었어요. 완전히 바뀌었죠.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뭔가 매끈한 느낌의 이 도심형 SUV의 느낌에서 이제는 정통 오프로드를 연상시키는 그런 모습에 좀 더 투박하고 각지고 남성적인 이미지가 강한 모습으로 바뀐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디자인의 변화가 사실 반갑게 느껴지는 분들도 계실 거고 또 아쉽게 느껴지는 분들도 계실 텐데, 어쨌거나 결과적으로 봤을 때 완성도는 훨씬 더 높아졌다고 할 수 있겠죠. H라는 하나의 디자인 컨셉을 갖고 통일화시키면서 또 자신만의 철학을 잘 넣어서 만들어진 싼타페이기 때문에 예전보다 좀 더 이 정체성이 확실해진 것 같아요. 아, 도대체 저 차는 뭐지? 라고 생각했던 게 예전에 싼타페를 보면서 드는 아쉬움이었다고 한다면, 이제는 아, 그래, 저거 현대 SUV지? 현대 중형 SUV였지? 그래, 저 차 맞아, 저 현대 거야 라고 확실히 각인시킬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아주 성공적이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이 가격대에 만날 수 있는 차 중에 이렇게 뭔가 좀 레트로 스타일을 갖고 있으면서도 세련된 최신 모델을 만나기가 쉽지 않아요. 디펜더, 랭글러, G바겐 이런 건 아예 다른 영역이죠. 기본적으로 가격대가 1.5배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2배, 3배까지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런 차들과 비교하는 건 좀 의미가 없을 것 같고, 그런 차들을 제외하고 이 가격대에 만날 수 있는 그 레트로틱한 감성의 각진 디자인을 우리가 어디서 볼 수 있는지를 생각해보면 이 차의 가치가 충분히 증명됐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외관 디자인뿐만 아니라 실내 디자인에 있어서도 훨씬 더 예전보다 넓은 공간과 뛰어난 공간 활용성과 그리고 편안한 시트 포지션, 또한 여기에 다양한 첨단 장비들을 갖추고 있는 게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이 차는 지금 이륜구동 2.5리터 가솔린 터보 풀옵션 모델이고요. 확실히 좀 더 고급스럽게 꾸며냈는데 신경을 쓰긴 했습니다. 이런 도어 트림이나 대시보드 상단에 있는 크러쉬 패드에 있는 마감이라던가 또는 이 우드 느낌이 나게 하는 이런 소재들이 예전보다 훨씬 더 고급스러워졌고, 스티어링에도 3스포크 그랜저에서 봤던 형태와 유사한 디자인인데 약간 디테일은 달라요. 여기도 보시면 현대의 모스부호, H의 모스부호를 띡띡띡띡 이렇게 찍어서 현대 로고 대신 새겨놓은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좀 더 깔끔하게 보이죠. 보스 사운드 시스템도 마련되어 있고, 이런 헤드라이너, A pillar 내장재에도 좀 더 고급스러운 부드러운 소재들을 쓰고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마찬가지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12.3인치의 디지털 클러스터와 12.3인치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도 마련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룸미러도 디스플레이 타입으로 변경이 되었죠. 카메라를 통해서 야간에도 확실히 좀 더 좋은 시야를 볼 수 있다는 게 장점이었고요. 또 뒤에 짐을 가득 싣더라도 또는 사람이 가득 타더라도 전혀 후방 시야를 가려질 필요 없이 안전하게 언제라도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룸미러 후방 시야를 볼 수 있다는 거, 이것도 굉장히 SUV한테는 큰 장점이 되는 그런 구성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옵션은 앞으로도 좀 점진적으로 여러 차종에 퍼져서 확대 적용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간혹 VIP를 모셔야 되는 플래그십 세단이라던가 뒤에를 보면 좀 실례가 될 수 있으니까 카메라로 보는 게 좋겠죠. 또는 이렇게 싼타페처럼 짐을 가득 실어서 트렁크가 가려지는 차나 또 그 외에도 사람이 많이 타서 사람 때문에 후방 시야가 가려지는 차들은 이렇게 디스플레이 타입을 쓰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고요. 썬루프는 듀얼 썬루프가 적용이 되었는데 파노라마 썬루프보다 오히려 더 활용도가 높은 것 같아요. 앞에는 틸팅 슬라이딩이 되고 2열 뒤쪽에는 블라인드만 슬라이딩 지원이 되는데, 일단 굉장히 커다란 유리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시야를 탁 트이게 한다는 점에서는 훨씬 더 만족도가 높더라고요. 그 외에도 주행보조 시스템이 지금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고속화 도로에 진입을 하게 되면 HDA가 활성화되면서 주행보조를 돕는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토크 감응형 스티어링 휠이 아니고 정전식이에요. 이렇게 손을 대기만 하더라도 아, 손을 대고 있구나 라는 걸 느끼는 방식으로 감지를 하기 때문에 우리가 막 계속 반자율주행 사용 시에 이렇게 핸들을 털어주면서 이렇게 타고 다녀야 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이제는 이렇게 가볍게 손만 대고 있더라도 알아서 주행 보조를 도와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차가 각진 디자인으로 바뀌면서 확실히 좋아진 건 이 시야가 뭔가 탁 트여 있다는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뭔가 날렵하게 만들려고 하거나 최대한 윈도우 공간을 줄이면서 차가 좀 날카로운 이미지를 줘야 소비자들이 선호했던 시절과 달리 이제는 이렇게 좀 투박하게 각진 모습을 갖더라도 소비자들에게 사랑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덕분에 좋아진 건 실내에서 바라보는 외부 시야가 아주 탁 트여 있다는 점이죠. 이거는 이 차에 타보신 분들이라면 아마 공감하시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수납 공간도 다양하게 마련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수납 공간을 마련해 놨죠. 하단부에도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무선 충전도 두 개를 지원하고 있고요. 각종 짐을 곳곳에 넣을 수 있도록 센스 있게 공간 배치를 잘했다는 느낌이 확실히 들어요. 그런 점에서 봤을 때에는 분명히 매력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실내와 실외를 좀 살펴봤고요. 이제는 이 차의 퍼포먼스에 대해서도 알아봐야 되겠죠. 시승차는 2.5리터 가솔린 터보 2륜구동 모델입니다. 최고 출력이 281마력, 최대 토크는 43kgfm를 내고 있고 이를 8단 습식 DCT를 통해서 앞바퀴에 전달을 해주고 있어요. 일단은 출력이 충분합니다. 넘쳐 흐르죠. 281마력에 43토크를 가진 중형 SUV, 제로백이 7초 초반이 나오거든요. 그랜저 3.0을 타더라도 이 정도 제로백은 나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빠릿빠릿하게 움직여줄 수 있고 강력한 힘을 제공한다 라고 평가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고속도로에서 추월 상황이 벌어진다거나 또는 이렇게 신호대기 후 출발을 할 때에 빠르게 가속이 필요하다고 한다면 어떤 차에도 웬만해서는 뒤지지 않는 그런 경쾌하고 날렵한 가속력을 제공해 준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출력 부분에선 전혀 아쉬움이 없어요. 다만 이 차는 8단 습식 DCT를 사용합니다. 듀얼 클러치 변속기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속에서 출발할 때 이렇게 멈춰 있다가 한 5km, 10km, 15km 요 정도 속도로 이렇게 서서히 속도를 올릴 때에 약간의 꿀렁거리는 느낌이 있어요. 아, 이게 뭔가 가야 되는데 안 가도 되나? 가도 되나? 라는 그런 느낌을 차가 마치 느끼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게 바로 듀얼 클러치 변속기의 특성이죠. DCT는 이 클러치가 완전히 미트되는 방식으로 구동을 하기 때문에 물론 이게 습식이기는 하지만 건식보다는 좀 낫지만 그래도 이 DCT의 특성을 잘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속에서 출발할 때에는 이게 차가 원래 이러는 게 맞나? 라는 느낌이 드실 수 있어요. 이 DCT 차를 안 타보신 분들이라면 이렇게 가는 게 맞는 건가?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단 말이죠. 그 부분 때문에 약간의 이질감이 나올 수 있다. 그리고 이제 뭐 경사진 오르막길에서 주차를 해야 한다거나 막 이렇게 앞뒤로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이 벌어질 때에는 굉장히 미세하게 디테일한 컨트롤이 좀 어렵습니다. 그 부분도 아쉬운 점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토크 컨버터였다면 좀 더 쉽게 컨트롤할 수 있는 상황에서 DCT라서 뭔가 조작성이 이건 좀 불편한데 라고 느껴질 수 있다는 거, 그 부분은 단점 아닌 단점이 될 것 같아요. 대신에 물론 장점이 있습니다. 동력 효율이 굉장히 좋죠. 우리가 가속을 할 때 쭉쭉 뻗어나가는 느낌도 바로 이 DCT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이고요. 연비와 또 변속 타이밍 이런 부분들도 DCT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빠르게 느껴지는 그런 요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부분도 분명히 장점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야간 주행 시에는 이렇게 ambient light가 들어오고 내가 원하는 대로 컬러를 바꿀 수가 있거든요. 밝기도 조절을 할 수가 있고 컬러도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요즘 선호하는 사양이 잘 적용되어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엔진과 변속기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씀을 드려봤고, 서스펜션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서스펜션 굉장히 화두가 되고 있는 부분이죠. 싼타페 승차감이 딱딱해요, 단단해요, 좋지 않아요, 나빠요 라고 하는 의견들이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저 역시도 그 부분에 좀 착안해서 이 차를 느껴봤습니다. 제가 느껴본 결과는 기본적으로 세팅 자체가 조금 단단한 편인 건 분명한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막 승차감이 딱딱해요 라거나 승차감이 나빠요 라고 할 정도는 아니라는 거, 그거는 이 차를 타고 시내에서 저속 구간에서만 주행해 보신 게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게 아니라면 차량의 공기압을 제대로 맞추지 않은 걸 수도 있어요. 이 차의 공기압이 36 psi를 넣게 되어 있거든요. 지금 제가 뭐 날씨 때문에 약간 공기압이 줄어들었는데 어제 한낮에 이제 더울 때는 36, 37 정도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36 전후에서 공기압을 맞춰놓고 차를 주행을 해본다면 그렇게 나쁜 승차감은 아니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걸 막 40, 42 이렇게 넣고 타시면 당연히 단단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서스펜션의 세팅은 기본적으로 단단한 편인 건 맞습니다. 요철을 넘을 때나 뭐 둔덕을 지나거나 할 때에 이 느껴지는 bouncing을 보고 있으면 댐핑 스트로크가 생각보다는 길지 않은 편이에요. 좀 짧게 조여놨고, 이게 아무래도 차체가 좀 높은 형태가 되고 각진 모습을 갖게 되면서 주행 안정감이 떨어질까봐 그 부분을 하체에서 좀 컨트롤 하려고 한 게 아닐까 싶고요. 때문에 우리가 느끼기에는 서스펜션이 좀 딱딱하다고 느낄 수도 있지만 그렇게 나쁜 승차감까지는 아니라는 거, 직접 한번 경험해 보시면 뭐 괜찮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그 정도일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일단 그렇게 느꼈고요. 여러분들에게는 그 정도로 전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는 기본적으로 단단한 세팅을 가져오긴 했지만 승차감을 저해시킬 만큼 나쁘게 세팅된 건 아니다. 잘 튜닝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 또 고속주행을 해보면 고속주행에서 분명히 장점이 드러난다는 거, 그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히 장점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 차 승차감을 좀 더 좋게 타고 싶다 하시는 분이라면 휠 인치를 다운시켜야 될 것 같아요. 네, 인치 다운을 시키면 될 것 같고, 이 차는 무려 21인치 휠이 들어가 있어요. 사실 어떤 차를 타더라도 21인치 휠이 들어가 있는데 승차감이 좋기는 쉽지 않습니다. 때문에 20인치, 19인치 정도로 옵션을 좀 낮춰서 타협을 해서 타신다면 훨씬 더 나은 승차감을 제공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싼타페 타면서 21인치 휠은 좀 too much인 것 같아요. 타이어가 245, 45, 21 요 사이즈가 들어가 있는데 그렇게 구하기 쉬운 사이즈도 아닐 것 같고요. 물론 싼타페에 적용이 됐으니까 앞으로는 구하기 쉬워질 수 있겠지만 단가도 꽤 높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싼타페에 어울리는 세팅은 뭐 20인치 정도가 max 아닐까. 그리고 저라면 승차감을 원한다면, 가족들과 함께 탈 거라면 19인치 정도 선택할 것 같다는 거. 다만 난 빠르게 달리는 걸 좋아하고 고속에서도 안정감 있는 게 좋아요. 난 쏘는 걸 좋아합니다. 그리고 사실 승차감 그렇게까지 중요하진 않아요 하신다면 21인치 휠 선택하시는 게 이 익스테리어 측면에서는 훨씬 더 예쁘긴 합니다. 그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연비는 제가 지금 이 차를 타고 영상을 찍는 동안 40분 동안 20km 정도를 채 못 왔거든요. 정체가 어느 정도 있는 국도 구간이었어요. 연비 9km 나옵니다. 도심 시내 주행할 때 뭐 8, 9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국도 정속 주행할 때는 한 11에서 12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복합적으로는 이 차의 공인연비가 10km거든요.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되는데 사실 좋은 연비라고 하기는 어렵죠. 물론 이제 가솔린 차량이기 때문에 이 정도만 나오더라도 충분한 수준이기는 하지만 이 연비가 아주 좋다고 보긴 어렵겠습니다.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만약에 연비에 타협하기가 좀 어려우시다 하신다면 하이브리드를 선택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하이브리드 선택하시면 훨씬 더 좋은 연비로 보답을 해줄 거기 때문에 좋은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싼타페 이렇게 좀 시승을 해봤습니다. 당연히 많이 팔릴 차고요. 많은 분들이 선호할 만한 사양을 잘 갖추고 있고 상품성이 뛰어난 편이에요. 다만 디젤 엔진이 없어졌습니다. 싼타페는 그동안 거의 20년 세월 동안 디젤 엔진을 수없이 팔아왔는데 이제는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없어질 수밖에 없었죠. 때문에 이 디젤 엔진 아쉬움을 대체할 수 있는 게 과연 하이브리드가 충분히 그 생산량을 받쳐줄 수 있을지 요게 관건이 될 것 같아요. 사실 가솔린 2.5를 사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 30% 이내가 아닐까 싶은데, 이 차를 제가 타보고 느껴봐도 종합적으로 따져봤을 때 유지비나 여러 가지를 고려하면 가솔린보다는 확실히 하이브리드가 더 좋은 선택지이긴 하거든요. 네, 과연 이 하이브리드 싼타페가 디젤의 수요를 충분히 감당해 줄 수 있을지가 관건이 될 텐데, 그게 어떻게 될지를 판매량이 증명해 줄 것 같네요. 지금까지 현대 싼타페 MX5를 만나봤고요. 전반적으로 좋습니다. 디자인 멋져요. 후방 디자인에 대한 논란이 좀 있긴 하지만 취향 차이인 것 같고, 또 좀 익숙해지시면 괜찮아질 겁니다. 그리고 실내 구성은 말할 것도 없고요. 이 가격대에서 이보다 나은 실내 구성을 가질 수 있는 차는 지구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건 어쩔 수 없는 불변의 진실인 것 같아요. 현대차를 좋아하시던 안 좋아하시던 팩트인 것 같고요. 그리고 주행 성능 측면에서 2.5 터보는 너무 잘 나가고 진짜 매력적인 부분들이 많지만 시내 주행이 많은 분이라고 한다면 좀 아쉬움을 느낄 수도 있겠다. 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연비 측면에서도 시내 주행이 많은 분들에게는 좀 단점으로 작용할 수 있겠다는 거, 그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까지 싼타페를 만나본 오토플레이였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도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